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인공지능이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세상이 됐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런 수많은 이미지들이 모두 만들어진 것입니다. 저처럼 그림을 잘 못 그리는 사람한테는 정말 희소식이 아닐 수 없고 이것을 활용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이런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뉴스를 통해서 듣긴 했지만 실제로 이것을 하려면 코딩을 하든가 상당히 복잡한 영역이라서 보통 사람들이 접근하기 어려웠었는데요. 근데 이제는 몇 번의 클릭만으로도 아주 멋진 이미지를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보이는 Lexica라는 여기에서 바로 이런 이미지들을 활용해서 내가 원하는 다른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자, 구글에 가셔서 Lexica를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Lexica라는 사이트인데요. 여기를 클릭하시면 여기 바로 Lexica Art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바로 이것을 클릭하시면 바로 아까 보셨던 사이트가 뜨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까요? 일단 여러분들이 여러 이미지를 보시면서 마음에 드는 이미지, 또 활용하고 싶은 이미지를 찾아서 그것을 시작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아주 멋진 이미지들이 많이 있지만 이 이미지를 한번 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분이 만들어 놓은 이미지가 있고요. 이러한 화면이 뜨는데 영어로 쭉 되어 있긴 하지만 이게 프롬프트라고 하는 건데요. 바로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달라고 인공지능에게 요청을 하고요. 우리는 그걸 그냥 활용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 네거티브 프롬프트라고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위에 있는 이 프롬프트는 내가 요청하는 것이고요. 네거티브 프롬프트는 이런 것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얼굴을 그릴 때는 이상한 그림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긴 프롬프트를 제시하게 됩니다. 이런 건 신경 쓸 필요가 없고 이걸 그대로 사용하면 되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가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고 싶으면 Open in Editor를 누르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 다시 Describe your image, 어떤 이미지를 원하는지 단어를 집어넣으면 되고요. 이걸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 여기다가 내가 원하는 추가적인 단어를 집어넣어도 되는 겁니다. 또 네거티브 프롬프트를 아까 설명드렸고요. 여기서 바로 generate를 누르면 되는데 이걸 하기 전에 우리가 로그인을 해야 될 테고 어카운트에 들어가서 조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유료라고 생각되기 쉬운데 사실은 뭐 이런 플랜도 있긴 하지만 회원 가입해서 무료로 이용하게 되면 한 달에 100개 정도의 이미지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100개 정도니까 상당히 이용할 만한 그런 분량이기도 하고요. 또 여기에 올라와 있는 이 이미지들 그리고 내가 만든 이미지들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지 보면 여기 이 라이선스 조건이 나와 있거든요. 여기 보면 크리에이티브 커먼즈라고 해서 공유되는 그런 저작권을 사용해서 완전히 무료가 되고요. 또 개인적인 사용, 또 상업적인 사용까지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 누가 만들었는지 크레딧을 부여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아주 자유롭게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주 좋죠. 이런 상태에서 다시 되돌아가서 아까 우리 원했던 이 이미지를 가지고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성하기 전에 우리 가입을 해야 되겠죠. 여기 오른쪽 위에 Get가 있는데요. 자, 이것을 클릭하시면 Continue with 구글 가입을 했고요. 로그인을 하면 초기화가 돼서 우리가 선택했었던 이 그림이 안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다시 처음에 홈에 가서 보면 그 사이에 또 이미지들이 업데이트가 돼서 찾을 수가 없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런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마음에 드는 이미지가 있으면, 이거 말고도 또 다른 이미지들이 있겠죠. 마음에 드는 이미지가 있으면 그 이미지 위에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이렇게 더하기 버튼이 나올 뿐만 아니라 오른쪽 위에 보면 하트가 있죠. 이걸 눌러서 좋아요 버튼을 이렇게 클릭하면 빨간 하트 모양이 되고요. 이 likes라고 되어 있는 좋아요 탭을 누르면 방금 좋아요를 눌렀던 것들이 여기 보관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 Lexica 사이트에서 내가 활용하고 싶은 이미지들을 좋아요를 눌러서 모아놓는 것이 좋고요. 그래서 다시 돌아가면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하면 되는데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미 이건 다 설명드렸고 이미지는 이미 가지고 있고요. 여기서 generate를 눌러버리면 새로운 이미지가 이것에 바탕을 둬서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자, 벌써 만들어졌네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사람이 만들어 놓은 이 이미지에서 출발을 해서 바로 이 generate 버튼을 누르는 것만으로도 4개의 서로 다른 이미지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이 상태에서 여기 마우스를 올려놓았을 때 이거는 바로 이것을 바탕을 둬서 새로 더 4개의 추가적인 이미지를 만들라는 얘기고요. 요거는 upscale, 그러니까 디테일을 더 추가해서 정교하게 이미지를 수정해 달라는 뜻입니다. 자, 그걸 한번 해볼까요? 이 이미지에 바탕을 둬서 새로운 이미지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좀 더 정교하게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자, 만들어졌고요. 글쎄요, 크게 다른 건 잘 모르겠는데 살짝 이 안경 같은데 바뀐 거를 볼 수가 있네요. 좀 더 선명하게 바뀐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게 추가적으로 수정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outpaint가 있죠. 이 outpaint, 네 방향으로 화살표가 되어 있는데 이것을 더 크게, 단순히 크기만 늘리는 것이 아니라 좀 더 확대해서 배경이 더 커진다고 할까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지켜볼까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이미지는 프레임 안에 한 사람의 인물이 가득 차 있는 형태라면 이것은 좀 더 확장을 해서 배경이 좀 더 커지고 그런 걸 볼 수 있죠. 이 경우는 무슨 칼을 또 뒤에 차고 있네요. 뭐 마음에 드는 이미지가 나왔다고 하면 하트를 눌러주고 정교하게 더 upscale 할 수도 있고요. 여기서 그냥 만족할 수도 있고요. 한번 upscale 해볼까요? 이 상태에서 뭐 히스토리에 가면 그동안 작업했던 것들이 모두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10개의 result라고 했는데 한 달에 100개를 만들 수가 있다고 그랬죠. 조금밖에 안 했는데도 벌써 10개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만들 수 있는 건 아니겠죠. Like에 가서 이것을 누르면 오른쪽에 보면 여기 휴지통이 있어서 버릴 수도 있고요. 바로 이것을 다운로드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띄워지는 거 볼 수가 있죠. 다운로드 받아서 이 이미지를 활용하면 되겠죠. 자, 됐고요. 여기 Explore this style이라고 되어 있는데 비슷한 종류의 그림을 찾아주는 겁니다. 마음에 드는 것들을 찾아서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추가 작업할 수가 있고요. 다시 뒤로 돌아가서요. 여기서 다시 한번 Open in Editor를 눌러보겠습니다. 이번엔 새로운 기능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까지는 이미 있는 이미지들을 활용해서 새로운 이미지를 생성하는 걸 해봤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있을 수 있잖아요. 여기 오른쪽에 보면 조그맣게 더하기 버튼이 있잖아요. 이것을 클릭해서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한번 업로드 해보겠습니다. 제가 Unsplash라고 하는 무료 이미지 사이트에서 다운받아 놓은 것이 있거든요. 이것을 열어서 업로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uploading 되고 있고요. 이미 업로드가 됐고 옆에 Image to Image라고 되어 있죠. 여기 나와 있는 이 조건, 이 프롬프트를 활용을 해서 이 이미지를 이런 종류의 이미지로 바꿔달라는 그런 요구가 될 텐데요. 저도 좀 기대가 되네요. 전혀 다른 종류의 사진이잖아요. 이거는 눈이 내리는 도시의 풍경이고 전차가 이렇게 달리는 풍경인데 이거는 약간 만화 스타일이고 또 인물이 크게 나오는 그런 그림이라서 이것이 어떻게 바뀔지 궁금하네요. 제가 올려놓은 이미지를 이 아래 이 스타일로 바꿔서 4개의 이미지를 만들어내겠죠. 네, 만들어졌네요. 네, 멋지네요. 이런 식의 변형이 가능한 거겠죠. 이런 이미지도 있는데 아까 봤었던 이 이미지가 도시를 배경으로 해서 아마 이렇게 길쭉길쭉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 거리의 풍경이 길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이런 모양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도 막 그런 것 때문에 좀 영향을 받은 것 같고요. 여기도 좀 긴 길거리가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이 이미지가 마음에 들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정교하게 다듬을 수가 있겠죠. 그렇게 다듬으면 어떤 이미지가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네, 완성이 됐고요. 한번 볼까요? 이런 이미지가 나왔고 여기서 바로 다운로드 받을 수는 없네요. 받을 수 없으니까 Likes에 가서 내가 지금 뽑았던 이 그림을 여기 오른쪽 아래에 다운로드 버튼 클릭해서 다운로드를 해보겠습니다. 금방 다운로드가 됐고요. 이런 이미지를 활용해서 쓸 수가 있는 거죠. 네, 어떠신가요? 이 정도면 충분히 여러분들 스스로도 원하는 이미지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지금 upscale을 해가지고 상당히 높은 해상도의 이미지가 만들어졌네요. 그러면 여러분, 이 Lexica라고 하는 놀라운 인공지능 이미지 생성 플랫폼을 활용해서 마음껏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미지들을 만들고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